아빈 월을 지켜낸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자를 행하라. 이는 아빈 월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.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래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. 이는 내가 애국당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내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국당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. 그이래동안에는내 모든 지경 가운데 노룩이 보이지 않게 할것이요또 내가 첫날 해질 때 제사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각성에서 들으지 말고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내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열세 동안은 무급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. 일곱 주를 설지니 곡식에 낯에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에를 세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자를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내 자녀와 노비와 내성 중에 있는 레이원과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 할지니라. 너는 애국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. 너희 타작 마당과 포도주 틀의 수출을 거두어들인 후에 이래 동안 초말적을 지킬 것이오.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내 자녀와 노비와 내상 중에 거주하는 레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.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래 동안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모든 수출과 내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. 너의 가운데 모든 남자는 1 년에 세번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웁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뵙지 말고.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들이지니라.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각 성에서 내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. 너는 재판을 굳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이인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. 너는 마땅히 공이만을 따르니라. 그리하면 내가 살겠고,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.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 아래 사상을 세우지 말며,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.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신 일이라.